지극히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로 세상을 구속하셨기에 저희는 여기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 주님을 흠숭하며 찬양하나이다.
그리스도 예수께 사로잡혀 그분을 인식하고 그분의 수난에 동참하리니 그분의 죽음이 나에게 각인되리라. 모든 민족들아 손뼉을 쳐라. 기뻐 소리치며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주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 경외로우신 분, 온 땅에 위대하신 임금이시로다.
지극히 거룩하신 천상 아버지, 세상이 있기 전부터 우리 임금님이 높은 곳에서 당신이 사랑하시는 아드님을 보내시어 세상 한가운데서 구원을 이루어 주셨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여라. 바다와 그 안에 가득 찬 것들은 소리쳐라. 들과 그 안에 있는 것도 모두 기뻐 뛰어라.
그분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를. 온 땅아 주님께 노래하여라.
주님은 위대하시고 드높이 찬양받으실 분, 모든 신들 위에 경외로운 분이시네.
주님께 드려라 문민족의 가문들아. 주님께 드려라 영광과 영예를. 주님께 드려라 그 이름의 영광을.
너희 몸을 바쳐 그분의 거룩한 십자가를 져라. 그분의 지극히 거룩한 계명을 끝날까지 지켜라.
온 땅아 그분 앞에서 무서워 떨어라.
겨레들에게 말하여라. 주님은 나무 위에서 다스리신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그리스도 예수께 사로잡혀 그분을 인식하고 그분의 수난에 동참하리니 그분의 죽음이 나에게 각인되리라.
그리스도 예수께 사로잡혀 그분을 인식하고 그분의 수난에 동참하리니 그분의 죽음이 나에게 각인되리라.
보나벤투라 대전기의 말씀입니다. 한편 다른 관구회의에는 그가 직접 참석할 수 없었다. 하지만 세심한 지침과 끊임없는 기도, 효과적인 축복으로 그곳에 영적으로 현존하였고 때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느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눈으로 볼 수 있게 그곳에 나타나기도 하였다. 유명한 설교자이자 이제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증거자인 안토니오가 아를 관구회의에서 십자가 위에 새겨진 유다인의 왕 나자렛 예수에 관하여 형제들에게 설교하고 있을 때였다. 모날도라는 이름의 덕망 있는 형제가 하느님의 영감으로 회의장의 문으로 시선을 돌렸는데 복되신 프란치스코가 십자가 모양으로 발을 뻗은 채 공중에 떠 있으면서 형제들을 축복하는 것을 그의 눈으로 직접 보았다. 참으로 모든 형제들은 너무나도 위대하고 특별한 영적 위로의 충만함을 느꼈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 거룩하신 사부께서 실제로 현존하신다는 것을 성령께서 증거하셨다고 생각했다. 훗날 이 같은 사실은 분명한 표징뿐만 아니라 외적 증거로서 거룩하신 사부님 본인의 말씀으로 확인되었다. 거룩한 주교 암브로시오가 영광스러운 마르티노의 장례식에 나타날 수 있게 하여 거룩한 직무로 거룩한 대사제를 공경받게 하신 전능하신 하느님의 능력을 믿어야 한다. 그분은 또한 당신의 참된 전령 안토니오의 설교에 당신의 종 프란치스코가 나타나게 하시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닌 자이자 봉사자였던 그의 말씀이 참되다는 것을 확인해 주었다. 교회의 말씀입니다.
평화를 빕니다. 사부 성 프란치스코 대축일 준비 구일기도 칠 일차 오늘 나눔의 주제는 십자가와 공동체성입니다. 여러분은 십자가는 혼자 짊어져야 하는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공동체가 함께 짊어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자기 십자가는 각자가 짊어질 수밖에 없는 것인가요? 다른 사람의 십자가에 책임감을 느끼는 것은 오지랖이 넓어서 그런 걸까요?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 십자가는 누군가와 함께 짊어질 수 없는 온전히 자기에게 맡겨진 몫입니다. 하지만 혼자 힘으로는 어떻게 해볼 엄두가 나지 않는 무거운 십자가를 생각하면 십자가를 공동체가 함께 짊어지는 것이 필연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루카 복음사가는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는 말씀에 이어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십자가를 무조건 짊어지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이를 타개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취지의 말씀을 덧붙입니다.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가, 싸우러 가려면 이만 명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오는 그를 만 명으로 맞설 수 있는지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보지 않겠느냐. 맞설 수 없겠으면 그 임금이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평화협정을 청할 것이다 는 말씀은 자기 십자가를 혼자 짊어지고 그 행동에 따른 결과도 온전히 자기 책임으로 하는 접근이 주님을 따르는 유일한 방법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할 여지를 줍니다. 감당할 수 없는 무게의 십자가를 혼자 짊어지고 가려는 욕심을 내려놓는 것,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다는 한계를 인정하고 주변 형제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청하는 것은 어찌 보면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분을 따르기 위한 방법들 가운데 다른 하나를 선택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라고 해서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공동체 안에는 분명 죄가 끼어듭니다. 설령 죄라고 콕 찍어 말하기에는 애매하다고 할지라도 공동체에 어려움을 가져다주는 문제들은 분명 있습니다. 공동체에 문제가 생기면 어떤 형제는 이를 해결해 보려고 혼자서 안간힘을 쓰고, 어떤 형제는 이를 해결할 사람은 자기가 아니라 공동체의 다른 누군가라고 생각하며 거기에서 발을 뺍니다.
문제 해결의 책임이 온전히 자기에게 있다고 생각하거나 반대로 일정 부분의 자기 책임마저 다른 형제에게 전가하려고 할 때, 달리 말해 공동체의 문제를 우리의 문제로 보지 않을 때 공동체의 결속은 느슨해집니다. 요즘 공동체가 무너지고 있다는 얘기를 종종 듣습니다. 공동체는 왜 점점 활기를 잃어가는 걸까요? 저는 예전에 없었던 문제들이 갑자기 생겨서 공동체에 치명적인 타격을 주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있었던 문제들이 지금도 똑같이 있는데 예전에는 공동체의 문제를 우리의 문제로 생각했던 형제들이 많았던 반면 지금은 이를 나와는 무관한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누군가의 문제로 생각하는 형제들이 더 많아졌다고 이해하는 것이 적절할 듯 합니다. 너 때문이야 소리치며 다른 형제에게 탓을 돌리는 것도 문제지만 내 탓도 아니고 네 탓도 아니야. 이건 그저 우리가 함께 풀어나가야 할 숙제야 라고 말하는 형제들이 많지 않다는 사실이 더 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공동체 안에 엄연히 존재하는 문제들을 온전히 자기 책임으로 돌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다른 형제들의 책임으로 돌리지도 않는 공동체 구성원 모두가 여러 문제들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우리 모두를 위해서 기도할 때 십자가는 원치 않음에도 짊어져야만 하는 짐이 아니라 형제들을 위해 기꺼이 짊어지는 숭고한 희생과 사랑이 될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자기가 짊어질 수 있는 역량 너머의 십자가를 질 수 없습니다. 다섯 개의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는 이의 어깨에 열 개의 십자가를 올려놓으면 그는 그 무게를 버티어내지 못하고 쓰러지고 맙니다. 자기가 짊어질 수 있는 다섯 개의 십자가는 담대히 짊어지더라도 나머지 다섯 개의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는 형제들을 찾고 도움을 청하는 것, 그러한 형제들을 찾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느님께 청하는 것이 겸손하고 지혜로운 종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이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 짐이 아니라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자기 또한 지기를 원했던 성 프란치스코를 만나고 사랑으로 우리 모두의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만나는 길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본향의 빛 작은 이들의 형상, 독행들의 거울, 정의의 길 생활의 규범, 육신의 귀향에서 천국으로 우리를 이끄소서. Salve Sancte Pater, Patriarchus forma minorum, virtutis speculum, recti via regula morum. Carnis ab exilio, duc nos ad
기도합시다. 성 프란치스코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위로를 형제들에게 전하신 주님, 십자가 형상의 프란치스코를 통해 형제들이 당신께서 함께 하신다는 위로와 은총을 체험하게 하셨듯이 저희 또한 공동체와 함께 하시는 당신을 느끼고 위로를 받아 당신이 부르신 여정을 저희가 기쁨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지극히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로 세상을 구속하셨기에 저희는 여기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 주님을 흠숭하며 찬양하나이다.